8월 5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25평형은 14.8억, 34평형은 17.5억에서 19억, 44평형은 19.8억에서 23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갭투자 금액별 최적의 물건 찾아드립니다. 문의 주시면 매매가 조정 가능한 매물 상담해드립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보라매SK뷰는 신림선 및 7호선 이용이 가능한 보라매역이 도보로 가깝게 위치한 역세권 입지이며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여의도, 강남 등 주요 업무지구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자차 이용 시에도 올림픽대로 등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볼게요. 단지 주변으로 상권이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타임스퀘어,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이마트 모두 가깝고 보라매병원, 여의도 성모병원, 강남성심병원 등 의료시설도 모두 근거리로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크고 작은 공원들이 다수 있어 쾌적합니다. 보라매공원, 신길근린공원, 여의도공원 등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바로 옆으로 대방초등학교와 신길중학교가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